아, 나 나엘이야. 씨.
나이 괜찮아, 나이 괜찮아.
나 때가 좀 한다.
오크가 내가 볼 때 제일 별로야 여기서.
이거 이게 워사냥 되지 이거?
아, 거기 하지 마. 앞에 뭐 할지 모르니까.
그냥 거북이 하자고?
아, 내가 생각할 때 랜영전 최악이 오크인 것 같은데.
오크가 빠빠 힘들어.
아, 근데 헤드헌터 빌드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나도 아셨을 건데?
뭐 어때?
그냥 둘 다 땡큐여시?
아니, 하다가 그러니까 초반에 헤드헌터로 사냥만 하고 빌드 바꾸면 되니까. 아니면은 영웅 괜찮으면은 그냥 two barrack 헤드헌터 올인해도 될 듯?
나 땡아치하고 일단 영웅 뜨는 거 봐서. <clears throat> 정찰은 내가 보낼게.
핑 왜 이래? 갑자기 튀었어.
나 75.
달에 나오면 괜찮을 것, 달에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사냥 광사냥하면 되니까.
광사냥 생각보다 안 될걸? 여기 이 맵에서? 다래로?
달에 나오면은 뭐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여기 잡고.
<clears throat>
칩튼 나오면 그냥 무적인데.
일단 또 휴먼.
여기서 영웅을 잘 봐야 돼. 영웅을 보는 게 제일 중요하다.
나엘, 일단 나엘이다.
그러면 앞에 라인 세우고 아처 할 것 같긴 한데 여기 영웅 보고 바로 여기 봐.
나 풍뎅이.
비마. 아, 나 팅커.
나 풍뎅이, 나 풍뎅이.
풍뎅이 아, 크로? 아, 개사기네.
개꿀이구만.
나쁘지 않은데.
이쪽 핀로드.
핀로드? 핀로드도 나중에 괜찮을 것 같아.
그치, 레벨 올라가면 빡세지.
일부러 휴먼이 너 묶어두고 나엘 광사냥 할 것 같은데?
비마라가지고 또 빨리
여기도 잡을 수 있어, 나엘을 맘먹으면. 근데 우리가 후반 가면 우리 그 콤보로 다 녹일 수 있음.
임페일?
임페일 미사일 콤보로 그냥 다 조져버릴 수 있음.
아, 근데 효수평이 시간 끌어준다. 나 사냥 못해 지금. 아처 싸기 전까지.
야, 센터 먹자.
잠깐만. 나 여기 이거 오거만 빼먹고.
Let's roll out. 야, 풍뎅이 MC0. 야, 가만히 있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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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임펠 한번 써줄게. 안 써도 되겠다.
됐다 됐다 됐다.
바로 사냥합시다.
야, 이거 디토 당하면 터질 뻔했다.
이거 헌터 소울 이거 언제 올려야 되지?
헌터솔? 3티어 갈 때 올려도 돼. 어차피 그걸로 공업을 먼저 하는 것보다 그거 하는 게 중요하니까.
아, 오케이. 풍뎅이 하나씩 보내볼게 내가.
야, 바로 여기 먹자. 풍뎅이로 계속 그냥 광사냥 하자. 네, 종족도 랜덤이에요. 랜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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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랜덤. 너 몰아줄게.
어. 나 바로 임펠 찍을까 그러면?
그냥 풍뎅이 찍고 사냥 계속 돌자.
어.
뒤에 3 여기 2스킬 곰.
오케이. 부클로 나왔다. 뒤에 곰 왔거든? 그냥 쌩까고 사냥한다.
어.
나 크로 피 관리가 좀 안 되긴 한데 나. 오케이.
Go go go. 너가 퍼랭이부터 잡아. 내가 왕건이 잡을게.
어. 아직 안 먹는다 이거.
어. 얘 shockwave 쓰면은 지금 먹어 먹어.
어.
아, 죽었어.
뭐야, 나 하이드인데 저거 왜 잡혔지?
All
야, 우리 어택 플레임 엄청 나왔네.
과하긴 하다잉.
좀 평태용 뜨는 애, 그 뜨는 애한테 줘야겠다.
어.
몰아서.
가자, 한번 찌르자.
여기 잡고 갈까?
너만 잡어. 너 렙업하게.
오케이. 나 쉬어 나왔어.
튀어나왔어? 구데기네.
일단 힐링 웨이브.
아, 저 불일 나왔는데?
어, 씨발. 나 또 어택클러, 씨.
어.
쭉쭉쭉쭉 들어가자, 들어가자. 형, 수리, 수리, 수리.
아, 핑로드 뭐야? 아, 야, 이 스킬불 너무 아픈데?
형도 지금 조져가네.
에반데? 야, 팅커야, 거기다가.
일단 여기 밀어버리자.
아.
포탈 한번 탈까, 저기? 형?
너가 타야 돼. 난 못 막아.
나도 못 막아줄 것 같긴 한데.
너가 먼저 타봐.
아, 오케이, 내가 탈게. 내가 갖고 막아줄게.
어. 야, 잠깐만, 일꾼만 다 안 죽으면 되는데. 일꾼 다 죽는데? 우와, 진짜 전멸.
아, 진짜 존나 아파.
서드 뽑아. 어차피 이거 하나씩 밀면은 상관없을 것 같긴 해.
어어.
왜 데일포야?
아, 잠깐만. 저기 영웅 너무 세. 저게 한 명 포탈 탔다.
누가 탄 거야?
나엘이. 아, 나엘이. 비마가 탔어. 누구 뭔지.
상관없어. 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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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어. 너무 늦게 탔어.
아, 헬스 찍을걸. 영웅킬하게. 안 돼, 근데 나 3tier 됐구나. 뭐, 도어 끼고 하면은.
응.
형 본진 활성. 아, 형 인구수 막혔네?
나, 야, 돈 줘서, 나 그거 사면 돼.
타이니? 아.
어, 타이니 사면 돼.
어. 나 아크메 나왔다.
Good, good, good.
선불일. 선불일 간다. 일단 나 지금 돈이 없거든?
나 200원만 주면 돼. 아, 근데 200원 갖고 안 되긴 한다, 야.
좀 더 줄게.
일꾼을 해야 되는구나. 야, 이거 잡아, 잡아, 잡아.
그거 몰아줘.
아, 풍뎅이한테 몰아주라고?
오렙 찍으면 무적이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부대전 개꼬이네. 어, 뒤에 왔다. 뭐야 이거.
천천히 이거 뒤에 이거 천천히.
어, 나도 좀 아짜발렸어. 오래, 아, 조금 안 됐다.
이거 빨리 와서 이거 먹어.
어.
이거 같이 먹으면 돼.
이거만 먹으면 돼. 아, 일단 이쪽 막으러 가야 돼.
Human 아마 홀 다시 짓고 있는 것 같거든? 나 human 가볼게.
어.
혼자 막을만하지 그거.
아니, 잠깐만. 곰 나와.
곰 나온다고? 아 뭐야, 곰 두 개씩 나오는데?
아, 씨발, 임펠 잘못 날렸다, 씨.
그 부대정 그
어, 나 쉬어, 쉬어, 쉬어. 어, 아크미 죽었다, 씨. 아, 곰 너무 많은데?
너 왜 이렇게 인구수가 낮아?
나 써도 뽑고, 도급 사고, 형 돈 쓰고.
200원밖에 안 줬는데?
한 3명 줬지?
아 이거 dryad 같은 게 없어서 좀 힘들겠는데? 이렇게 된 거 돈이나 많이 줘라. 나 일꾼이나 뽑게.
내 본진 밀린다, 씨.
Our allied town is being attacked.
아, 곰 너무 많은데?
이야, 강제로 까네.
아, 힐 있어가지고 저거, 씨. 비만 못 잡는다.
돌아온다, 돌아온다.
나엘 돌아. 오케이, 3렙 임펠. 힐러 잡았다.
Good.
아, 나 10원만. 나 서드 체험, 서드 아카메지 볼게.
아 뭐야, 날라갔구나. 야야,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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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
어디? 아, 오케이, 오케이. 못 보고 있었다, 씨. 저 곰을 진짜 이거 임페일로 잡을 수밖에 없다, 이거.
야, 내 여기서 마나 관리해.
어.
형이 빨리 저 자원만 잘 캐면은 이거 영웅 힘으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기엔 내 영웅 너무 쓰레기인데?
Work complete. Under attack. Our town is under attack.
야, 너무 많은데?
All systems go.
저 불릴 나와가지고 저 리주 잘 채우면은 못 잡을 것 같은데.
We're under attack. I'm all geared up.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영웅 운이 너무 좋아 저기. 팔라딘도 있어가지고.
The engine's running. What you got? You have 10 seconds to comply. We're under attack. I'm all geared up. Work complete. Don't mess with the fire. Something is doing. What you want me to do? Anything you want. Who you want me to kill? Anything you want. Our town is under attack.
형, 홀 날라간다.
We're under attack.
날아가는 거 어쩔 수 없지 뭐.
What you got? Let's roll out.
형, 돈.
그 뭐 타워 그 홀 살 수 있으면 홀 사든가.
아, 나 마법 샀어.
We're under attack. Engine's running. What you want me go? Our town is under attack. I'm all geared up. What? What you got? The engine's running. I can handle that. Let's roll out. Hey-ya! All systems go.
나 나무 없어, 나무 없어.
I'm all geared up.
나무 없다고?
어제 못 고쳐.
The engine's running. You're terminated. All systems go.
임필! 그렇지.
What you got? I'm all geared up. All systems go.
오케이, 포탈.
What you got? I'm on top of it. Engine's running. Engine's running. I'm all geared up.
형, 바로 지으세요.
What you got? All systems go.
사냥을 더 할 때가 있으면 사냥 좀 해야 되는데.
여기 안 잡았지?
모르겠어.
What you got?
형, 아니면 지금 돈 남는 걸로 나 주셈. 나 홀 짓게.
I'm on top of it. Let's roll out. I'm on top of it.
I'm all geared up. We're under attack. What you want me to? Engine's running. Yeah, baby. I can handle that. What you got? Engine's running.
mana가 너무 없다.
오케이, 이제 water, 나 water도 뜬다 이제.
Let's roll out. What you got?
그 내 문에 남아있거든? 그거 마시면 돼.
On top of it. Yeah, baby. All systems go. Let's roll out. Hello. Engine's running.
Work complete.
I'm all geared
human이 일꾼이 딱 하나 남아있긴 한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Don't mess with the bad.
아, 뭐야?
All systems go.
어?
900원이나 캤는데?
What you got? What you want me go? It's time for a little blood.
Build more burrows. Something need doing? I can do that.
I'm all geared up.
Our allied town is being attacked.
Engine's running. Yeah, baby. Engine's running. Let's roll out. I can handle that.
아, 나왔네.
7시 내가 깰게.
What do you want?
All systems go.
아, 임페리얼 진짜 세긴 존나 세다.
나 이거 터짐 못 버팀.
잠깐만, 이거 엘리전인데 이거?
아, 곰 3 스킬이다. Hellgate가 열렸다.
Our allied town is being attacked.
I'm all geared up. All systems go.
We're under attack.
아, 내 문 다 깨졌네.
Engine's running. I'm all geared up. All systems go.
너 일꾼 얼마 남았냐?
나 없어, 한 마리. 나 한 마리 있나? 아까 살렸는데. 아, 나 하나도 없어.
나 일꾼 이게 끝인데?
What you got?
Our town is
I'm all geared up. I'm on top.
What you want me to? Yes. Be happy to.
Engine's running. Engine's running. What you got? I'm all geared up.
야, water 좀 부대 지정에서 풀어라.
어떤 거?
Water 부대 지정 풀어.
All systems go.
어.
What you got? All systems go.
아, 저 곰3 스킬 너무 압박이다.
Our town is
I'm all geared up. Engine's running.
곰 너무 많은데?
All systems go. Engine's running. I'm all geared Who you want me kill?
잠깐만, 이거 우리 엘리 당할 것 같은데. 아, hex를 찍었어야 되는데 이거 씨.
Our town is under
이거 뭐 왜 이렇게 많아?
여기에 다 해놨네. 저 그래봐야 그렇게 많은 거 아니야. 인구수 8이니까.
지금 여기도 곰 3개 있음.
일로와 합치자.
We're under attack. Our town is under attack.
영웅 까야 되는데.
팔라딘 까야 돼 저거 일단. 팅커. 아, 지금 니즈 있어가지고 저거. 아, 니즈로 회복 다 한다.
어, 답이 없다. 3경기고.
아, 이거 나 hex 한번 있긴 하거든. 영웅 한번 노려보자 저거. 마지막 팔라딘.
그래 그래, 팔라딘 팔라딘.
어.
6레벨. 나 암에 죽었냐?
아, 살아있어, 살아있어. 안돼! 아, 나 씨발, 나 풍장 인중당했어.
어, 영웅 까기. 텔포 텔포 텔포. 바로 탔어야 되는데.
아, 넘겨줘도. 아, GG?
GG.
아, 아깝네.